광야 이육사 까마득한 날에 하늘이 처음 열리고 어디 다구는 소리 들렸으랴. 모든 산맥들이 바다를 연모해 휘달릴 때도 차마 이곳을 범하던 못하였으리라. 끊임없는 광물, 부지런한 계절이 피어선치고 큰 강물이 비로소 길을 열었다. 지금 눈 내리고 매화 향기 홀로 아득하니 내 여기 가난한 노래의 씨를 뿌려라. 다시 천고의 뒤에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이 광야에서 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 나의 사랑하는 나라, 지상에 내가 사는 한 마을이 있으니 이는 내가 사랑하는 한 나라이로라. 세계의 무수한 나라가 큰 별처럼 빛날지라도 내가 살고 내가 사랑하는 나라는 오직 하나뿐. 반만년의 역사가 혹은 바다가 되고 혹은 시내가 되어 모진 파류에 부딪혀 지하로 숨어들지라도 이는 나의 가슴에서 피가 되고 맥이 되는 생명일지니 나는 어디로 가나 이 끊임없는 생명에서 영광을 찾아 남북으로 양단되고 사상으로 분열된 나라일망정 나는 종처럼 이 무거운 나라를 끌고 신성한 곳으로 가리니 오래 닫혀진 침묵의 문이 열리는 날, 고민을 상징하는 한떨기 꽃은 찬연히 피리라. 이는 또한 내가 사랑하는 나라, 내가 사랑하는 나라의 꿈이여니, 내가 사랑하는 나라의 꿈이여니.